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무원 기출통합영어 공기통 저자 정재호입니다. 전국에서 오늘도 열공중인 공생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러분들 요지편 문제, 독해편 3강 문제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통 해설인강은 총 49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유형별 기출 독해에서 34강에서 지금 1강에서 4강까지 요지편 문제를 풀고 계십니다. 최근 5개년 독해 유형별 출제비를 봤을 때 전체 지문 관련 세부사항, 빈칸, 문장별, 지금 우리가 배우고 계시는 것은 전체 지문 관련의 요지에 관련된 문제를 배우고 계십니다. 독해 소재별 출제비율로 봤을 때는 역시 인문과학 관련이 많죠, 그죠? 여기에 관련되는 문학, 예술, 심리, 인물, 항상 배경 지식에 관련된 내용들 여러분들 오답노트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문제 풀고 나서는 배경 지식 연습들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3강에서 배울 내용의 전략은 여기 나오는 두 가지인데 문제풀이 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문제는요, 2013년 7월 국가직 9급에서 나온 문제 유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첫 문장 이렇게 시작했어요. No matter how satisfying our work is, it is a mistake rely on work as our only source of satisfaction 이라 나와 있는데, no matter how라는 문장은 해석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겠죠. No matter how 다음에 형용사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요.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한다? 아무리, 그죠? 주어가 형용사하게 동사일지라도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봐. 아무리 우리 일이 만족스러울지라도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아무리 우리 일이 만족스러울지라도 it is a mistake. 실수라는 거예요. 뭐가? To 이하는 것은 실수다. it은 가주어고 to가 진주어 된단 말이야. To 이하가 뭐냐면 rely on. rely on이란 뜻은 의지하는 거지. 일에만 의지하는 것은 실수다라고 그랬어요. 일이 아무리 만족스러울지라도 일에만 의지하는 것은 실수다. As our only source of satisfaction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as부터 시작해서 satisfaction까지는 전치사구죠. As는 이럴 때 어떻게 해서 뭐뭐로서, as 다음에 명사 나올 때는 뭐뭐로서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의 유일한 만족의 근원으로서 일에만 의존하는 것은 실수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먼저 해야 될 작업이 뭐야? 토픽이죠. 그러니까 첫 문장 읽고 우리가 토픽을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토픽을 긍정으로 잡냐 부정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전체 흐름의 논리적인 근거를 우리가 찾아갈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토픽은 일이 아무리 만족스러울지라도 일에만 의존하는 거, 소위 말해 올인하는 것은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좋지 않다. 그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잡아놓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잡아.
일이 아무리 만족스러울지라도 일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라. 요 정도 해석은 잡았단 말이야. 그 다음 just as. Just as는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 써서 주어가 동사는 것과 마찬가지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봐. 인간들이 need, 필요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뭐를 필요로 할까? Varied diet. Varied diet라고 하면 varied가 말 그대로 뭐예요? 다양한 거잖아. 다양한 식단. 그러니까 인간들이 다양한 식단들을 필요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just as 해석법 공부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다양한 식단을 필요로 할까? to부터 시작해서 쭉 보세요. 여기까지가 요 다이어트를 꾸며주는 문장이 되겠죠. 그죠? 어떤 다양한 식단일까요? supply 해주는. supply는 공급해주는 거잖아. A variety, 다양한 needed, 다양하게 필요로 해지는 바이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을 공급해주는 식단을 우리가 인간이 필요하잖아. 맞잖아. 다양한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 이런 걸 섭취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so we need, 여기 힘주는 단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필요하다. A varied diet. 역시나 다양한 식단이 필요하긴 필요한데 어떤 다양한 식단이냐면은 varied diet of activities라고 했죠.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활동에 다양한 식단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먹는 것도 다양하게 필요하듯이 활동하는 것도 우리가 다양하게 필요하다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main idea는 일에만 의존하는 건 좋지 않고 소위 말하는 활동 있잖아. 활동의 다양성이, 그죠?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어요. 요거를 이제 일단 캐치해 놓고 가볼게요. 어떤 활동의 다양성이냐면은 자, 이제 that 이하 꾸며주는 거야. can supply, 공급해 줄 수 있는 거야. A sense of enjoyment, 어떤 즐거움의 감각을 그리고 sense, satisfaction, 만족, 그죠? 만족의 감각이나 이런 것을 제공해 줄 수 있는 활동의 다양성을 필요로 한다라고 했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문장의 토픽이자 주제가 될 수 있는 포인트죠. 예를 들어서 밑에 문장에서 역접을 나타내는 전환 포인트가 나온다고 하면은 뒤쪽 부분을 또 우리가 신경을 쓰는 거겠지만 뒤에는 어떻게 나가는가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요. 그래서 몇몇 expert, 전문가라는 단어요. suggest, 제안하죠. that 이하를 제안하는데 사람들은 can start, 시작할 수 있대. 뭐를? By making an inventory. Inventory 목록 같은 거예요. 어떤 목록 같은 걸 이렇게 작성함으로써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다양한 활동하는 것을 시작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보세요. A list of the things. 어떤 것들의 명단인데요. 어떤 것이냐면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enjoy 하는 것을 즐길 수 있는 명단들이 있고, 그 다음에 your talents and interest, 당신의 재능과 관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 new things, 새로운 것들도 있어요. 어떤 새로운 것이냐 하면은 that 이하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네 생각에 You might enjoy. 여러분들이 즐길지도 모르는. If you try them. 만약 네가 이것을 시도해 보면은 즐길지도 모르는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록들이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될 수 있는가 하면은 gardening, 정원이라는 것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cooking, sports, learning, learning a new language 계속 예증이잖아요. 봐요. 그 다음에 volunteer work 하면은 자원봉사 이런 것들이 일외적인 다양한 활동에 대한 전부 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shift, 변화시키다, shift A to B라고 하면 A를 B로 변화시키다라고 할 때 쓴 거예요. 당신의 관심과 attention을 다른 활동으로 변환시킨다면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소재에서 처음에 일에만 의존하는 거 좋지 않다고 그랬고 활동의 다양성을 가져라 해서 활동의 다양성에 대한 구체적 예증들이 지금 밑에서 계속 언급되고 있잖아. 전환되고 하는 내용들은 전혀 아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활동으로 당신이 전환시킨다면 for a while, for a while은 잠시 동안이라도 eventually 중요한 단어 결국 the cycle, 이러한 사이클은 swing 다시 한번 돌아올 것이다. 흔들려서 그지? 온다는 거죠. 그리고 당신은 you can return to 돌아갈 수 있다는 거야. 어디로? 당신이 일로 어떤 뭘 가지고 돌아가느냐면은 새로워진, 다시 새로워진 관심과 그 다음에 enthusiasm 열정을 가지고 다시 일에 복귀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내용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첫 부분에서 일이 아무리 즐거울지라도 일에만 너무 올인하지 마. 인간이 다양한 식단 필요한 것처럼 활동도 다양한 게 필요해요. 그래서 그 다양한 활동들의 예증이 구체적으로 뒤에 정원일 하는 거, 뭐 언어 배우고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나와 있었죠. 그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일에 다시 복귀할 때는 새로워진 관심과 enthusiasm으로 갈 수 있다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정답은 몇 번이 될 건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 보세요. 다양한 비타민 섭취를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이 내용도 물론 앞에서 언급은 되었지만 이거는 세부적인 내용이란 말이야. 틀렸어. 그 다음 성공적인 직장생활이 일 자체를 즐김으로써 이루어진다. 아니지. 일에만 올인하지 마라고 그랬잖아. 틀린 거야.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서 일 외의 다양한 활동. 그렇지. 이거죠. 일 외의 다양한 활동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정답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직장과 가정생활의 조화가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지름길이다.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이것도 틀린 거고, 그죠? 사회과학에 관련되는 내용 지문이었어요. 배경 지식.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 그러니까 일에만 너무 의존하는 것보다는 활동의 다양성을 가지고 그래서 다시 새로워진 마음으로 일에 올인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전체적으로 전개가 된 거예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지문을 봤을 때 요지 문제, 특히나 요지 문제에서는 no matter how 같이 이렇게 양보절로 나오는 문장은 그 다음에 나오는 주절이 곧 주제가 될 수 있다. 이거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강하게 강조해주는 need, 우리는 필요라든 need나 must, should 이렇게 센 단어들 있죠. 이런 단어 다음에는 주제가 많이 언급이 돼요. 그래서 오늘의 공시생이 여러분들이 독해 문제를 대하는 기본적인 자세는 no matter how로 시작하는 문장의 뒤쪽 주제를 노려라. 이건 아주 중요한 전략이죠. 많은 수험생들이 no matter how 다음에 나오는 주제를 노려서 주제문을 잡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그 다음에 필자 주장을 강하게 드러낼 때 주로 동사 should, must, need 이쪽에 여러분들 신경 쓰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비교급, 최상급 표현이 있는 문장도 정답에 해당하는 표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하시면서 요지 문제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은 문제의 정답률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3강에서는요, 사회과학 지문 중에서 관련되는 내용을 배워보셨습니다. 자, 4강에서 또 새로운 내용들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끊어주세요.